은서, 희원이, 휘연이, 지우 안녕. 선생님이 오늘 진도 어제 나가야 될 부분 오늘 영상 찍어요. 네, 오늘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숙제도 해가지고 오길 바래요. 네, 자 볼게요. 일단 167쪽이고요. 수학의 힘이야. 희원이는 이거 그 스프링 없는 거 그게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네, 볼게요. 예제 1번이고요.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5에 x절편과 y절편을 구할래? 라고 했어. 그럼 보자. X절편 다른 말로 바꾸면 x축과 만나는 점이라고 했지. X축과 만나는 점, 한마디로 얘를 구하는 방법은 y에다가 0을 대입하면 된다고 했어. 우리가 그래프를 보면 x축과 만나는 점, x축 위에 있는 점들이 x축과 만나는 점이고 x절편이라고 불러요. 네. 그 그래프들의 공통점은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y의 좌표가 0이에요. 그래서 구하는 방법은 y에다 0을 대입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위 함수 그래프에다가 y에다 0을 대입했을 때 x에 대한 1차 방정식의 해가 x절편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구해볼게요. 네, y에다 0을 대입하면 0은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5가 되고요. 이항하면 3분의 2x가 5가 되어서 x는 양변에 2분의 3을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5 곱하기 2분의 3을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5분의 15. 얘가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이 2분의 15란 얘기죠. 이렇게 x축과 만나는 점을 찾은 거예요. 이 그래프에. 그 다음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점을 얘기하고요. 안 나오네요. 만나는 점을 얘기하고요. Y축 위의 점을 얘기해요. Y축 위의 점은 양옆으로 x의 값이 없기 때문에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그 값이 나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1차 함수의 기본꼴에서 x에다 0을 대입하면 얘가 사라지기 때문에 뒤에 있는 상수항이 바로 y절편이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b는 5가 되겠네요. 자, a가 아까 2분의 15였죠? 얘가 a였죠?
얘는 지금 비가 오니까 y축과 만나는 점이 5였단 얘기야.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x절편과 지나는 점 두 개를 알면 그 지나는 점 두 개를 연결해주게 되면 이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답니다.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가장 기본은 점 두 개를 찾는 건데 그 대표적인 점이 x절편과 y절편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x절편과 y절편 구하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답은 2 곱하기 a, a 자리에 2분의 15 대입하고요. b를 빼래요. 5만 빼면 되겠네요. 그래서 약분하면 15에서 5를 빼면 답은 10이 되겠습니다. 됐죠? 네. 그 다음 예제 2번이에요. 헷갈리니까 선 그을게요. 예제 2번은 문제에서 뭐라 했냐? 야, 다음 이 1차 함수의 x절편이 마사야 라고 했어. 쌤이 x절편을 얘기하라고 할 때 이 점만 읽으면 되거든요. 이거 x절편이 2분의 15야. 이거 y절편이 5야 라고 점을 이야기하면 되는데 그 대응하는 점만 이야기하면 되는데 이 점을 좌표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순서상 x, y로. 즉 x절편은 y에다가 0을 대입한 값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4,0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이게 x절편의 순서상에 표현하는 방법이죠. 마이너스 4,0. 순서상으로 바꾼 이유는 대입하려고요. x절편이라는 건 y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x의 값이거든요. 이 x의 마사를 대입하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8, 마이너스 k가 돼서 k가 결정이 되죠. 따라서 k는 마이너스 8이네요. 그러면 k가 결정이 됐으니까 우리가 이 함수식을 완성해서 쓸 수 있어요. 완성해보면 y는 2x, k 자리에 마8 대입하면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8이 되겠네요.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마지막에 물어본 건 야, 그리고 나서 너의 y절편이 뭐야? 라고 했으니 y절편은 뒤에 있는 상수라고 했죠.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얘가 사라지니까 y절편은 8이야 하고 8 하고 답을 쓰시면 돼요. 네. 그 다음 갈게요. 예제 3번이에요. 자, y는 ax 마이너스 2분의 5라는 1차 함수식이 있는데 요런 용어가 나왔어요. 이거 표현이 아시죠? X의 값이 4 증가할 때 y의 값이 9 증가했어. 이 용어의 뜻이 뭐라고 그랬지? 어떤 1차 함수의 기울기를 표현하는 뜻 중에 하나라고 했어요. 자, 기울기의 정의 다시 한번 써볼게요. 기울기란 x의 값의 증가량에 대한 y의 값의 증가량을 얘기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x의 증가량은 쌤이 항상 증가하는 방향으로만 본다 했어요. 플러스 방향으로만, 즉 오른쪽으로만 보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y의 증가량이 플러스가 되는 건 위로 그래프가 올라갈 때고요. 마이너스가 되는 건 아래로 내려올 때예요. 자, 요거를 반드시 헷갈리지 않게 해요. 분자의 양인 y의 증가량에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자, 볼게요. 기울기의 정의에 의해서 x의 증가량에 대한 y의 증가량이 기울기고요. x 앞에 계수인 a가 바로 그 기울기라고 했죠. 따라서 a는 3이 되겠네요. 그 다음 기울기의 정의야 이게. 어떤 x값이 마이너스 1에서 3까지 증가한대. 그러면 x의 값의 증가량을 알아야겠죠? 마이너스 3까지 증가한다는 얘기는 4 증가했다는 얘기죠. 근데 기울기가 3이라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 기울기가 3인데 x 증가량이 4래. 그때 y의 증가량이 얼마니? 라고 물어보았네요. 그러면 y의 증가량이 12여야지 4분의 12가 3이 되겠죠. 따라서 내가 찾고자 하는 답은 12가 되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 예제 4번이에요. 자, 예제 4번. 점이 두 개가 주어지고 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일 때 k의 값을 구할래? 라고 했어요. 네. 그러면 여기 점에서 x값이 앞에 있고요. 뒤에 값이 뒤에 있죠. 그때 x의 증가량이 얼마냐고 물어보면 좌표에서 좌표를 빼면 증가량이 나와요. 그 좌표에서 좌표의 값을 빼는 건 얘처럼 3에서 마이를 빼면 4 증가인 거를 알지만 앞에서 뒤를 빼도 상관이 없어요. 자, 대신 앞에 값에서 뒤에 값을 빼려면 얘도 앞에서 뒤로 빼야 해요. 오케이? 그래야지 순서가 바뀌질 않아요. 자, 그러면 뭐 상관없어요. 마사에서 K를 빼도 돼요. 자, 증가량. 마사에서 K를 뺐어요. 이게 X 증가량. 6에서 1을 뺐어요. 이게 Y 증가량. 이게 기울기의 정의라고요. 그 결과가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분모에 1이 생략돼 있으니까 플러스로 곱해서 같다라고 놓고 풀게요. 마이너스 1 곱합니다. 4 플러스 K는 1 곱할게요. 5. 얘 계산하면 5죠. 따라서 K는 1이 되겠네요. 얘는 기울기의 정의에 의해서 문제를 풀었어요. 기울기의 정의 다시 한번 써볼게요. X 증가량에 대한, 즉 좌표에서 뭐 뒷좌표에서 앞좌표를 빼거나, 자, 잘 봐요. 이 문제는 지금 뒤에서 앞에 걸 이렇게 뺐는데 쌤이 다른 방법으로 앞에서 뒤를 빼볼게요. K 마이너스 마이너스 4, 그 다음 1 마이너스 6. 그렇게 했을 때 얘가 K 플러스 4분의 마이너스 5가 됐는데, 그럼 K 플러스 4분의 마이너스 5가 또 마이너스 1이야 라고 놓고 풀어도 된다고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분의 1로 놓을게요. 그럼 플러스로 곱하면 K 뿔 4가 5가 되어서 여기서도 K가 1이 나오죠. 무슨 얘기야? 방향을 앞에서 뒤에 거, 앞에서 뒤에 거의 좌표를 뺀 걸로 하던가 아니면 뒷좌표에서 앞에, 뒷좌표에서 앞에. 이거는 근데 통일성이 있어야 돼요. 얘는 뒤에서 뺐고요. 얘는 앞에 좌표에서 뺐어요. 답은 똑같이 나오는 거죠. 네.
자, 확인하시고요. 자, 다시 볼게요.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대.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는 어떤 직선이 있는데 이 위에 이렇게 세 점이 있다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그다음 뭐 1, a, 2, 1, 뭐 이런 식으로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야. 그 얘기 즉슨 무슨 얘기냐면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x 증가량에 대한 y 증가량이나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x 증가량에 대한 y 증가량이나 요 점에서 요 점까지의 x 증가량에 대한 y 증가량은 전부 다 기울기가 얘로 같다는 얘기지. 그래서 한 직선 위에 점이 있어 라고 놓고 풀 땐 아, 기울기가 같구나 라고 문제를 접근해서 푸는 거야. 아, 기울기가 같아요 라고 놓고 풀어요. 네. <clears throat> 그럼 봅시다. 여기서 a 값을 구하는 건데 쌤이 마이너스 1, 마오하고 2, 1 두 점이 나왔으니까 이 x 증가량에 대한 y 증가량을 이 두 점으로 해서 정확하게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쌤이 좌표를 뺄게요. 마이너스 1하고 2가 있고요. 마이너스 5하고 1이 있어요. 네. 그래서 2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3분의 1에서 마이너스 5를 빼면 1 마마 5니까 6. 얘가 이 직선의 기울기를 뜻해요. 네. 그리고 나서 나머지 이 점으로 해서 이 두 점으로 기울기를 구할게요. 너에 대한 증가량과 너에 대한 증가량은 이 증가량의 비가 다 같다라고요. 네. 자, 그래서 얘 기울기 구할게요. 너는 뒤에서 앞에 좌표 뺄게요. 1에서 마이를 빼요. 2. A에서 마오를 빼요. 그러면 A 플러스 5가 되겠지. 그래서 플러스로 곱하면 되는데 이쪽이 약분이 되니까 플러스로 곱할 때 이렇게 곱합시다. 그래서 A 플러스 5는 2는 4가 돼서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존재한다. 기울기가 같다라고 놓고 문제 풀어야 한다고요. 네. 기울기가 같다라는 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어떤 직선이 y는 뭐 2x, 2분의 1x 플러스 뭐 7이라는 1차 함수 직선이 있었다는 얘기는 이거는 어떤 점이 지나던 기울기가 얘는 직선이 오른쪽으로 두 칸 갔을 때 위로 한 칸 올라가는 그래프인 거거든. 그래서 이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거든, 얘는. 아, 근데 어디를 선택하든 이 점에서 이 점을 선택해도 얘가 두 칸 갔을 때 얘가 한 칸 간다고. 그래서 2분의 1은 항상 유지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점이 이렇게 직선 위에 있을 땐 기울기가 같다라고 놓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아셨죠? 네. 그 다음 예제 6번이에요. 다음 이 1차 함수의 기울기가 A야. 기울기는 x 앞에 계수인 마이너스 3을 기울기라고 했죠. 그 다음 x절편을 구할래? x절편을 구하는 방법은 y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 x의 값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y에다 0을 대입하면 0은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 되므로 3x가 6이 되고요. x절편은 2이므로 따라서 b는 2가 되겠죠.
그 다음 y절편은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된다고 했어요. x에다 0을 대입하면 얘가 사라지니까 뒤에 있는 상수인 c는 6이 되겠습니다. 자, a에다가 b에다가 c를 합하라고 돼 있네요. 답은 5가 되겠죠. 됐죠? 그 다음 예제 7번이야. Y는 3x-6의 그래프를 그린 것으로 옳은 걸 고르라고 했어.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방법. 내 거 흰색. 자, 얘 첫 번째 방법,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그릴게요. 오늘 내준 숙제의 쪽쪽 뒤쪽에 보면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다음 그래프를 그려봐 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릴게요. 이 또한 숙제에 있습니다. 자, 그래프를 그려서 알 수 있는 점은 이 그래프가 몇 사분면을 지났는지도 알 수 있고요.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가는지 아래로 가는지 이런 그림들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기울기는 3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y절편은 뒤에 있는 상수항인 마이너스 6이라고 했죠. x절편은 y에다 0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이니까 3x 마 6이 0이니까 x는 2가 되겠죠. Y절편은 아까 마이너스 6이었어요. 얘로 그림을 그리는 건 가장 쉽게 나와요. 어떻게? x절편이니까 x축 위에 2를 찍고요. y절편은 마6이니까 y축 위에 마6을 찍고 연결해주면 두 점을 알면 지나는 직선은 하나로 결정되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얘가 조금 더 쉽죠? 하지만 기울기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돼. 왜냐면 x절편은 구해야 되잖아. 하지만 기울기와 y절편이 이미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기울기하고 y절편을 보고 그림을 대략적으로 그릴 수 있다는 얘기지. 어떻게? y절편이 마6이니까 마6을 찍어요. 마6이라는 점을 y축 위에 찍고 기울기가 3이란 얘기는 얘는 분모에 1이 생략돼 있어. 네, 정수는 분모에 반드시 1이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울기의 정의에 의해서 오른쪽으로 한 칸 갔을 때 뿔3이니까 위로 3칸 올라가면 기울기가 3인 아이가 그려진다는 얘기야. 이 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한 칸 가서 위로 3칸을 올라가면 이 점의 좌표를 알 수 있는데 이 점의 좌표는 여기가 1이고 위로 3칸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마3이겠죠? 그래서 이 점하고 이 점을 연결해서 그래프를 그려도 얘 그래프하고 똑같다는 얘기죠. 단 이 점은 x절편이 아니죠. 이 점이 x절편인데 x절편은 여기서 구해서 해봤죠. 네. 얘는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1차 함수를 그린 거예요. 자, 다음 예제 8번입니다. 이 그래프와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얼마니? 라고 물어봤어. 예를 들어서 이 문제가 그래. X축이 이거고요. Y축이 이거예요. 그러면 이 그래프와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은 이렇게 삼각형이 나오죠. 이런 도형의 넓이가 얼마냐고 물어보는 문제예요. 한마디로 얘는 X절편과 Y절편을 구하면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X절편은 Y에다 0을 대입하라고 했고요. 그러면 5분의 3x가 0 대입해서 2항 했어요. 3이 되고요. 네, 양변에 3 없어지고 X는 5가 되겠네요. X절편은 5예요. Y절편은 뒤에 있는 상수항 X에다 0을 대입했어요. Y절편은 3이야. 그래서 얘를 연결해서 그려보면 X절편은 X축 위에 5를 찍고요. Y절편은 Y축 위에 3을 찍어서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X축과 Y축과 여기 있는 이 1차 함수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물어본 겁니다. 5 곱하기 3 나누기 2 하면 되겠죠. 2분의 15가 내가 구하고자 하는 도형의 넓이에요.